제가 먼저 말씀과 함께 있는 오늘 미가서 이 장 삼 장의 내용을 읽겠습니다. 말씀과 함께 팔십 쪽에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 대한 죄악을 고발한 데 비해 이 장과 삼 장에서는 사람 사이의 범죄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 두 범죄는 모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서 나옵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기준에 따라 사고하고 행동했습니다. 그렇게 권력자들이 함부로 폭력과 압제를 자행하며 성읍과 주민 가운데서 약자들을 착취했습니다. 그리고 참 선지자를 거부하고 거짓 선지자를 따랐습니다. 삼 장에서도 정치 지도자들의 죄, 종교 지도자들의 죄를 신랄하게 고발합니다. 이들 모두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어제 보신 일 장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죄가 등장합니다. 사마리아 땅의 죄, 예루살렘의 죄가 무엇이냐? 우상 숭배를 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겨서 온 나라가 음란한 나라 되게 한 것 아니냐? 그래서 일 장에서는 바로 나라와 민족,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내릴 것이다. 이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장과 삼 장에는 세세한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그 우상숭배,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우상숭배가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어떠한 결과를 초래했나. 그래서 정치 지도자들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어느 수준까지 타락했나, 그 세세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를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대에, 미가가 활동하던 당대에 이스라엘의 정치 지도자들, 고위 관료들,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도대체 어떤 행악을 했는가, 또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어떤 허물이 있었나, 이 두 가지를 나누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장 일 절을 보시면 일 절과 이 절 내용에 이 기득권층들, 소위 힘이 있고 재산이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잠자리에 누워서 무슨 생각을 하는고 하니 일반 서민들의 논과 밭을, 집과 산업을 뺏을 궁리를 한다. 이 내용이 이 장 일 절 이 절에 등장합니다. 힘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미 돈도 있고 지위도 있고 권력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냥 일반 서민들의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가는 일반 백성들의 산업과 기관시설을 다 뺏을 궁리를 한다는 겁니다. 이 대표적인 사례가 아합 왕입니다. 아합 왕 기억나시죠? 엘리야가 활동할 때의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뺏으려고 전전긍긍 하잖아요. 왕인데 이미 한나라의 임금으로서 자기가 갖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욕심이 한이 없어서 그 나봇의 포도원이 탐이 나니까 그것조차 뺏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당하게 뺏을 방법이 없으니 이 아합의 부인이 뭐라고 합니까? 이세벨이 내가 뺏어줄게요. 그까이 거 뭐 어려워요? 그러고선 바로 나봇을 잡아다가 반역의 모의를 뒤집어 씌워놓고 나봇을 죽입니다. 사형시킵니다. 그리고선 나봇의 재산을 다 뺏어버리죠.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당시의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이렇게 욕심이 어마어마했다란 얘기를 미가는 애둘러서 하고 있습니다. 침상에 누워서 늘 하는 궁리들이 나라와 민족을 어떻게 하면 더 평안하게 할까? 우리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게 해줄까? 이 궁리를 하는 게 아니고 그나마 남아있는 백성들의 땅을 어떻게 뺏을까? 저 밭이 좋아 보이던데, 저기는 옥토여서 소출이 많이 나던데 저걸 어떻게 내가 가져볼까? 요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치 지도자들에 대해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서 이렇게 미가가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아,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아멘. 정치인들은, 모름지기 사회 지도층 인사들은 공평과 정의를 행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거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느 나라 어느 민족에게나 공통적인 겁니다. 왕이 되었다면, 대통령이 되었다면, 혹은 장관이고 차관이고 고위공직자가 되었다면 공복이 되어서, 이 나라와 민족의 공복이 되어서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군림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들은, 이스라엘의 고위 관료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 백성들의 것들을 더 수탈해 가나, 이걸 궁리했답니다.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무시하고 거들떠보지도 아니하고 바알과 아세라의 탐욕스러운 길을 걸어갔다. 이것을 미가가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종종 대기업들의 횡포 언론 통해서 많이 접하시죠? 갑질이라는 얘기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힘 있는 사람들, 이미 기존에 재산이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걸 갖기 위해서 서민들의 것, 을이 된 우리들의 것을 더 뺏어가기 위해 갑질을 한다. 이런 내용들도 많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데 이러한 일들이 힘 있는 이들의 횡포와 또 갑질하는 이들이 더 많아지면 이건 뭘 의미하는가 하니 망국의 길입니다. 나라와 민족이 망하는 지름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힘이 있다는 분들, 재산이 있다는 분들, 사회 지도층 인사들, 정치인들, 고위 관료들, 하나님, 이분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참으로 섬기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정말로 나라와 민족의 공복이 되어서 더 낮아지고 온유하며 오히려 갖고 있는 것들을 나누고 베풀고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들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이렇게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참 많습니다. 저에게 시간을 주셨고 달란트를 주셨고 혹은 재물을 주셨고 혹은 어떠한 사회적 지위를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나 자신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큰 은혜 주셨는데 그거 나 혼자 맛보고 누리라고 주신 게 아니고 우리 이웃들과 우리 교인들과 나누고 베풀고 섬기면서 쓰라고 주신 것인데 이 받은 은혜들을 기꺼이 축복하고 유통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 자신 위해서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치 지도자들, 당대의 기득권층들을 향한 미가의 예언이 이렇게 서술이 파랬습니다. 자, 그러면 당시 이스라엘의 문제가 이 사회 지도층 인사들뿐만의 문제였나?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 또한 심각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타락을 했는가? 삼 장에 나옵니다. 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아멘.
당시에도, 미가가 활동하던 당시에도 제사장들도 있었고 선지자들도 있었습니다. 제사장과 선지자, 지금으로 말하자면 목회자들이죠. 목사님들입니다. 신부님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회 지도층 인사일 뿐만이 아니고 종교 지도자들, 온 백성들의 영적인 문제, 그리고 사실은 실생활 세세한 것까지도 관심하고 기도해주는 사람들이 제사장과 선지자들, 곧 우리 목회자들인데, 이 목회자들이 어떻게 타락했는가? 돈을 주지 않으면 설교를 안 했답니다. 사례비를 주지 않으면 예언을 안 했대요. 이 당시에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이에 물 것을 주지 않으면 전쟁을 선포했답니다. 그 이야기가 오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돈을 탐해서 더 많은 유익을 얻고자 자신의 지위, 목회자라는 지위를 남용하고 오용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가능하죠. 역사적으로 이런 일이 종종 있었으니까 가능하죠. 목회자는 모름지기 우리 성도들을 봤을 때 지위의 고하를 막론하고 재산의 유무를 막론하고 누구든 찾아가서 심방하고 만나주고 위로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목회자가 어느 때부턴가 힘이, 힘 있는 분을 찾아가고 재산이 있는 분을 찾아간다면 그 목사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복음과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고 탐욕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위해서 또 한국교회 목사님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땅의 영적 지도자들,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더 온유하고 낮아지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처럼 참 목자가 되어서 잃어버린 한 어린 양을 찾기 위해 광야를 헤매일 수 있는 그러한 목회자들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야 한국교회가 회복되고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힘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고 그분들 위해서 축복해주는 그런 목사님 말고 더 낮아지고 더 온유해지고 더 겸손하여져서 오히려 없는 분들, 소외된 분들, 힘들어하는 분들 찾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분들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그러한 목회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일교회 목사님들 위해서 또 온 한국교회 목사님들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들의 마음이 가난해야 건강한 설교가 선포됩니다. 목사님들의 영혼이 가난해야 하나님이 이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야 바른 설교가 선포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의 한국교회가 되살아나고 한국의 사회, 이 나라 이민족이 되살아날 줄 믿습니다.
미가가 이렇게 목회를 하고 미가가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자기 이야기는 하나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전해받은 예언의 말씀만 이스라엘에게 선포했습니다. 그랬는데 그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고 하니 이스라엘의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정치인들이 그런 얘기하지 말아라, 그런 예언하지 말아라, 이렇게 입에 재갈을 물려버립니다. 그 이야기가 이 장에 나옵니다. 이 장 육 절을 보시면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이렇게 미가와 동시대 선지자들을 비난했답니다. 그거는 예언이 아니다. 그거는 나라와 민족을 향한 욕이다. 그러니까 더 이상 그런 예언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목회자들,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전했을 때에 이 마음에 찔림이 있는 사람들이 통회 자복하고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감사한데, 그런데 양심의 화인을 맞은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미가의 입에 재갈을 물리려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예언하지 말아라. 불편하다. 오히려 잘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지킬 것이다. 지금이 좋사오니 이렇게 예언하고 설교해야지. 지금 무슨 망발이냐. 이렇게 미가에게 핀잔을 줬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미가는 당대 이스라엘에서 지도층들에 의해 블랙리스트에 올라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가는 오십여 년 동안 예언 활동을 하면서 단 한 번도 사회 지도층 인사들의 공갈과 협박에 굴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곧게 하나님의 말씀만을 선포합니다. 그 결과 역사는 누구를 기억합니까? 당대의 거짓 선지자들은 이름조차 잊혀버리고 당시에는 인기를 끌었을지 모르나 오히려 수천 년 전에 지난 지금까지 우리가 기억하는 이름은 미가의 이름, 미가의 메시지입니다. 이거를 염두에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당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 아닙니다. 영속적인 영원 불변한 진리의 말씀이 이 땅 위에 펼쳐져야 하는데 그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목회자, 그 말씀을 사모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하나님, 이 땅의 정치 지도자들이 참으로 공평과 정의, 하나님의 나라를 꿈꿀 수 있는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공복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이 땅의 영적 지도자들, 목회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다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욕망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만을 순전히 증거하는 하나님의 충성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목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